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래에서 온 슈퍼개미 범프로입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정말 충격적인 하루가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이십팔 점 구삼 퍼센트 급락이 나와주면서 어? 분명 장 초반까지는 올라갔는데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진짜 이제는 나 큰일 난 거 아니야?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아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은 분봉을 먼저 볼게요. 장 초반만 하더라도 휴림로봇은 십이 점 오육 퍼센트 갭상승을 보여주고 그리고 단 십오 분 만에 고점이었던 이만 육천육백 원이라는 가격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때 발생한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천삼백만 주 가까이 터졌는데 이 거래량은요, 세력이 거래 정지 기간 동안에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던 매수세를 물량 고점에 던진 흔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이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 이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주가를 움직이고 있었는데 이때 움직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오선이 꺾이고 있었고 이십 선도 마찬가지로 꺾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주가를 급격하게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개인들이 조정 후에는 재차 상승이 가능하겠구나라는 기대감을 만들며 물량을 소화시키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었고요. 그리고 두 시 삼십 분경에는 심리적 마지노선인 이만 원이라는 가격 구간과 함께 기술적 지지선인 육십 선을 동시에 깨트리는 움직임들이 나와줬고 그로 인해서 십사 시 사십오 분에서부터 쭉 패닉 셀 물량과 함께 수직 낙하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지지선이 없어진 상태에서 실망 매물들이 공포 매물들을 부르며 고점 대비해서 사십삼 퍼센트라는 급락이 나와버렸는데요. 그로 인해서 일봉은 결국 상승 추세를 완전히 끝내는 대량 거래 장대 음봉이 출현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캔들의 패턴은 전형적인 하락 장악형 캔들입니다. 몸통이 긴 음봉은 매도 세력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음을 의미를 하는데요. 일월 십구일 날에 터졌던 거래량 오천만 주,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 날에 터졌던 육천팔백만 주, 상승 때보다 훨씬 더 많은 구천이백만 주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즉슨 누군가는 고점에서 팔고 누군가는 고점에서 샀다. 즉 고점에서 물렸다는 뜻으로 악성 매물대가 이만 원 위에 첩첩삼중으로 쌓였다라는 의미를 시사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휴림 로봇은 다음 주 월요일에도 추가적인 하락에 우리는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월요일 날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에 대한 방향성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너가 도대체 누군데 다음 주에 주가가 어떻게 될 거냐 예측을 할 수 있냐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요 여러분들 거래 정지가 나왔던 일월 이십일 날에도 주가가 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예언을 말씀드려서 결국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 여러분들이 더 수익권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일월 이십이일 날 거래 정지가 한 번 더 당했을 때 우리는 다음 날, 오늘이죠. 오늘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이십일 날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렸고 이때 거래 정지였죠. 다음 날 거래 정지 풀리니까 디 마이너스 일 모든 게 결정된다. 세력의 의도적인 거래 정지 이후 주가 움직임, 이건 모르면 평생 후회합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자, 실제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요. 휴림 로봇은 거래 정지가 이제 풀리기 때문에 공포감과 그 차익 매물에 대한 물량들이 더 쏟아지게 될 거다. 그러면 주가가 하방으로 쭉 빠지면서 급락이 나올 때 일단 만 사천 원이나 가격 구간까지는 추가적인 하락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만 사천팔십 원짜리 찍고 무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내려왔다가 상한가를 찍으러 가는 모습들 나와줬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에 털리지 않고 올라갈 수 있게끔 영상에서 도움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시초가 갭상승 이후에 폭락시키는 패턴이다. 바로 설거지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게 좀 가능성이 높긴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휴림 로봇이 지금 굉장히 세 배 가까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점에 대한 차익 매물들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한 번 더 뭐 흔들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갭상 띄우고 쭉 올렸다가 마무리가 윗꼬리 음봉으로 나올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 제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댓글도 남겨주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걸 맞추시네요. 오늘 큰일 날 뻔했습니다. 덕분에 지켰다라고 여러분들께 댓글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현 구간에서 저는 두 번 맞췄기 때문에 지금 제가 분석을 하고 있는 이 데이터들이 세력들의 의도에 어떻게 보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지금 이 구간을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여러분들 지금 휴림 로봇에 대한 방향성들 빠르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영상을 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목적지까지 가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리고, 그리고 지금은 우리는 탈출에 대한 방향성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힌트를 드릴 겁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여러분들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영상 속에서 제가 뭐 어디에서 어떻게 매수와 매도해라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일 저와 같이 함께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대응을 해서 지금 현 구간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될지 분석해온 데이터를 통해서 함께 하실 주주 여러분들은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에 대한 시나리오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물타기 자리가 어디가 되는지, 그리고 만일 내가 신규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도 충분히 기술적 반등 나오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챙겨갈 수 있는 파동이 만들어집니다. 그 파동에 대한 신규 매수 타점들도 여러분들께 나오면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실시간 대응 전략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걸로 우리는 월요일날 장 초반부터 살아남을 거고요. 탈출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지금 이 힘든 구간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여기로 두 글자라고 여러분 남겨주셔가지고 우리 월요일날 어마어마한 이 변동성 장에서 다 같이 살아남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의 돈을 한번 지켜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뭐 후원금을 요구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들을 통해 한번 살아남아 봅시다. 자, 그러면 휴림 로봇의 수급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외국인들이 백오십구만 주 정도 강력한 매도가 나왔습니다. 일월 십구일에서부터 그리고 이십일일 이틀간 매집했던 물량을 이날 고점에서 개인들한테도 전량 매도를 하면서 차익 실현을 완료를 했습니다. 개인들은요, 대규모 순매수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외국인과 기타 법인의 매도 물량들을 온전히 받아낸 건데 일월 이십일일 날에도 백사십만 주 매수했고요. 그리고 일월 십구일 날에도 마찬가지로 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특히나 오늘도 백육십만 주 매수하면서 계속 물타기 자리를 본 걸로 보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과 사모펀드 연기금, 외인과 기관의 매도 물량을 개인들이 다 받아냈다라는 겁니다. 기타 법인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십삼만 주 가까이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거는 결국 기업의 내부 사정에 밝은 스마트머니는 이미 시장을 떠나고 있다라는 거를 암시를 하고 있는 거고요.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봤을 때도 토스증권 압도적인 칠백십만 주의 매수세가 나왔습니다. 토스증권은요, 주로 모바일 접근성이 좋은 젊은 층이나 신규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 말은 즉슨 칠백십만 주의 매수 물량이 전문 트레이더보다는 뇌동 매매나 추격 매수를 한 일반 개인 투자들의 계좌에 묶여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는 향후 주가가 반등 시 강력한 매도 잠재 물량이 된다는 거예요. 왜요? 바로 본전에 왔기 때문에 탈출하겠다 하는 그러한 심리가 굉장히 많이 담겨있는 매수 물량이다라는 거고, 매수 상위 이 위 키움증권이죠. 백육십만 주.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들의 물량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토스증권과 키움증권의 매수 잔량을 합치면은 팔백칠십만 주의 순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고, 매도 상위를 보시게 되면은 제이피모간 서울과 함께 미래에셋과 유진투자증권, 골드만삭스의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제이피모간 서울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구만 주의 주 통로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백만 주의 순매도세가 나왔습니다. 장중 고점에서 기계적인 매도를 통해서 제이피모간은 나갔다라는 거고, 그리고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메이저 외국 증권사들도 고점 구간에서 다 전부 던지고 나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데이터를 통해서 현재 휴림 로봇은 주포들이 떠났고 대규모 개인 투자자들이 고점에서 갇힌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 날에는요, 이 거대한 액성 매물들을 어떻게 소화하느냐가 좀 관건이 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그럼 예상 시나리오를 좀 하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초가가 월요일 날에 갭하락 이후에 추가 투매에 대한 가능성들이 매우 높습니다. 일단은 금요일 종가가 만 오천이백팔십 원보다 낮은 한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한 만 사천 원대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십오 분상 지지선이 없이 수직 낙하하며 끝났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십 선인과 그리고 우리가 한번 일월 이십일일 날에 저점을 한번 찍고 왔던 곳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방어하려는 주체와 매도하려는 주체들이 굉장히 많이 몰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에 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이 깨진다라고 하게 되면은 다음 지지 라인인 어디 만 이천 원까지 추가적인 투매가 나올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까지 투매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기술적 반등 한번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요, 한 번에 매도 물량 다 던지는 게 아니라 항상 어떻게 빠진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던, 던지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 패턴이 어떤 패턴입니까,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 물량 던지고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 개인들이 또 들어올 거예요. 아, 이제는 진짜 기술적 반등, M파동이 나온다. V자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서 매수세가 강하게 나옵니다. 그 매수할 때 외국인과 그리고 세력들은 그 매수 물량으로 던져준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나머지 물려있는 물량들 깔끔하게 정리하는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을 다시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좀 준비를 해놨고요. 이 시나리오를 보면서 실시간 대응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 구간 안에서 살아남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세력들의 시나리오, 그리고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탈출할 수 있는 탈출 대응 방향들, 얼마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과감하게 탈출해야 되는지 실시간 대응 전략들 모두 여러분들이 같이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셔서 우리 월요일 날만큼은 지금 큰 마음고생을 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이 고생을 여러분들이 떨쳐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 번 더 웃을 수 있게끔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들 그리고 노하우들을 여러분들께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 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신 분들은 많이 살아남으셨고, 그쵸? 그리고 저와 함께했던 주주 여러분들도 살아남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한 시나리오 안에서 지금 움직임을 가져가 주고 있다 보니까 이 데이터들이 맞아떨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살아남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도 같이 드릴 거예요. 이 단타 종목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들 제가 데이터를 막 분석하고 한다 하더라도 결국 손절할 수도 있는 상황까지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손절이 나쁜 게 아니에요. 손절은요, 더 큰 손실을 막아주는 우리 매매 대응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대응 전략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손절이 나왔을 때 내가 아 이거 너무 크다, 충격이 크다, 상심이 크다라고 할 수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손절했어요. 근데 우리가 단타 종목으로 수익이 이십만 원 납니다. 그러면 이 이십만 원어치를 또 손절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상쇄시키는 방법들도 하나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대응 전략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 시장에서 휴림 로봇으로 지금 현재 물려있고 손실 중이고 마음고생하고 있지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들과 데이터들 그리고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우리 휴림 로봇으로 결국에는 웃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셔서 탈출에 대한 방법들을 여러분들 빠르게 습득하시고, 이번 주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말에 우리가 미리미리 정리한 거를 알아둔다면은 월요일 날에 주가 변동성 나왔을 때 대비할 수 있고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살아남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니까 여기로 두 글자 남겨주셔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꼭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지금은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빠져있는 상황인 것도 맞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세히 보면은 휴림로봇은 세력들이 움직임을 가져가지고 있다 했죠. 천 원이라는 가격 구간에서 계속 위로 한 번씩 올리고 내리고를 계속 반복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요, 휴림로봇 결국 로봇 관련 산업이거든요. 지금 로봇주들이 광기를 보이면서 주가가 막 급등을 하고 엄청난 상승 랠리를 이어갔지만 씨이에스 이공이육의 주제는 뭐였다? 에이아이, 로보틱스였습니다. 그 말은 즉슨 전 세계 대기업들, 모든 기업들이 로봇 쪽에 대한 투자 관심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점, 휴림 로봇 물론 고점 대비했을 때 주가가 많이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다시 한 번 더 회복하면서 올라갈 자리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기회는 다시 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때 기회를 다시 잡아가면 되는 거고, 지금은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찾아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요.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걱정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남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현 구간 늦지 않게 대응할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셔서 꼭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댓글로는 우리 휴림로봇 다시 힘내서 올라가라 힘이라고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